현재 시가총액 일 위 엔비디아의 공동 창업자이자 씨이오인 젠슨 황님 사주입니다. 육십삼 년 계묘생이고요. 인월의 신묘일주에 해당됩니다. 사주를 보면 인월의 용신인 갑목 정재하고 병화 정관이 투관되어 있습니다. 무인성인데 인성이 대운에서 받쳐주고 있어. 다 식신하고 인성이 서로 떨어져 있으면 좋다 그랬잖아, 그죠? 이 업체가 유명해진 계기가 세계 최초로 그래픽카드 지피유를 만든 업체입니다. 그리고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점유율로 시가총액이 일 위가 되는 업체입니다. 포인트 두 가지죠. 병화가 밝혀주는 것, 보여주는 것, 그래픽카드. 갑목은 뭐예요? 선두. 그리고 이 지지의 기반이 되는 어마어마한 재성국, 직접 모으는 것, 데이터 센터. 그리고 이거를 신금으로서 다듬어줘. 겁재와 함께. 겁재의 이 기술력이 기반이 돼 있죠. 연간의 계수는 상승, 발전, 미래지향적인 거. 그다음 이 연간에 있으니까 해외적으로 식신 기술이 뭐가 돼요? 티에스엠씨라는 삼성이나 하이닉스 이 업체들과의 이 묘신, 일경합 기문으로 엮여 있는 상태. 식신생재 재생관, 엔비디아가 시총 일 위가 될 수 있었고, 젠슨 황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알려지는.
공부하러 온 내 인생 두려울 거 없습니다. 백호 명리, 생활명리학.